2024년 9월 10일 6시 7분입니다. 이거 올리고 그냥 오늘 퇴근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야구 안 봐요. <laughs> 바로 퇴근합니다. 예. 많이 바뀌었죠? 바뀌었습니다. 예. 덕신 EPC는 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습니다. 그냥. 예. 만주를 넘게 잡았고요. 그 다음에 딥노이드를 1000주를 잡았고요. 에스오에스랩을 그냥 이건 단타로 들어갔는데 씨발 확 물려버렸어요. 아, 진짜. 야, 이렇게까지 떨어질 줄 몰랐는데 <laughs> 단타로 들어가서 확 물렸습니다. 예. 예. 지금 <laughs> 에스오에스랩이 물려 있어갖고 지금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. 지금. 예. 뭐 내일 좀 수익 주겠죠? <laughs> 맨날 그랬으니까. 예, 그런 상황이고, 지금 뭐 딥노이드는 제가 보기엔 뭐 거의 하방 경직성 확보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갖고 뭐 거의 떨어지기가 쉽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고, 덕신 EPC는 만주 이상은 갖고 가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뭐 조금씩 벌면서 이제 덕신 EPC를 조금씩 더 살 거고, 못 벌면 못 사고 뭐 이렇게 할 겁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계좌 평가액이 2200인데, 예수금이 이제 68만원 있잖아요. 60만원은 내일 뺄 겁니다. 예. 뭐 쓸 때도 있고요. 그래서 그냥 떡 사 먹을 겁니다. <laughs> 60만원. 그래서 빼서 쓸 거고요. 예. 그러니까 아마 내일은 한 뭐 2100대로 여기 떨어지겠죠. 2200 정도 되겠죠. 예. 아무튼 뭐 그렇게 할 겁니다. 그리고 덕신은 계속 지켜볼 겁니다. 예. 그래서 아마 내가 보기에는 거의 전쟁이 끝날 때 되는 것 같은데, 아, 참네. 뭐 그리고 구정 때도 한번 지나봐야죠. 뭐 그 긴 시간에 뭐 협상이라도 할지. 예. 그래서 그 덕신 EPC는 그대로 두고 좀 더 살 수 있으면 더 사고요. 딥노이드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1000주인데 뭐 5,000원, 5,186원 뭐 가져갈만 합니다. 예. 그리고 에스오에스랩은 당연히 팔죠. 예. 이건 단타니까. 예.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아, 씨부레 오늘 10% <laughs> 마이너스 10% 하루에. 아우, 지금 이게 지금 딥노이드인데, 아, 연기금 참 일 열심히 합니다. 야. 와, 만주씨 아주 씨부레 꾸준히도 첩하고 있네요. 아유, 예. 뭐 지금 뭐 연기금이 이상입니다. 예. 아유, 열심히 있다. 참 열심히 일한다. 예. 그래서 이제 뭐 아마 이것도 거의 뭐 마무리되지 않나 싶습니다. 해봐야 뭐 10만 주 남았나 그럴 것 같고요. 그래서 아무튼 딥노이드는 그대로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들고 가고, 나머지는 에스오에스를 들고 있는데 뭐 시원치 않습니다. 이거 그 키움 계좌는. 그리고 수익은 뭐 지금 뭐 2260인데 오늘 내일 60만 원 뺄 거니까 한 2200 되겠네요. 지금 상황으로. 아, 2200 유지해야 되는데.
아무튼 덕신하고 에스오에스랩이 374주 있는데 내일 이걸 다 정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내일 좀 폭등목 나와서 딥노이드는 뭐 그냥 내일 좀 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. 덕신이피씨는 더 모아가야 되고요. 예, 뭐 그렇게 크게 뭐 무리하지 않겠습니다. 만주를 넘겼기 때문에 제 할 일은 다 했다 보고 천천히 천천히 매수해 나가겠습니다. 예. 아무튼 화이팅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는데 참 극대화가 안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참 어렵네요 지금. 예. 아무튼 화이팅해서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9월은 플러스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상황으로 가면 플러스 갈 것 같은데 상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전업의 그날까지 화이팅!